자, 일단 시작 위치를 보게 되면은 자, 여기 Font Awesome 해가지고 web font 아이콘을 가지고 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jQuery하고 migration 코드가 있어요. 또한 web font도 가지고 있습니다. Web font는 Noto Sans하고 Oleo Script라고 하는 폰트 두 가지 형태를 가지고 왔고요. 자, body로 내려갈게요. Body에 컨테이너 영역 안에 content하고 contents 그리고 footer, 자, 이렇게 세 개의 영역으로 크게 나누었어. 자, 나누어서 footer 부분에는 그냥 copyright만 써줬고요. 자, 컨텐츠 부분에는 자, p 태그와 앵커 태그 이용해서 그냥 간단하게, 자, 여기 보면은 placeholder 있었으니까 대체 이미지 들어간 거 알 수 있죠? 자, 대체 이미지 그리고 strong 태그 이용해서 컨텐츠 1, 2, 자, 이렇게만 작성을 했습니다. 얘는 이제 중요 포인트가 아니고, 자, content 안을 보게 되면은 자, 이 안에 뭐가 있냐면 div 하나, 그 다음에 둘, 그리고 셋. 자, 이렇게 세 가지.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nav라는 태그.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자, 이 구성 요소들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가장 먼저 보이는 자, 이 div의 id는 자, 뭐라고 되어 있지? big이라는 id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는 big header라고 사용을 했고, div 클래스 main title에 landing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자, 여기. 그리고 바로 밑에 div 클래스 top gmb clear fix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뭐 얘네들을 뭘로 만들겠다? Floating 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앵커 태그 안에 i 태그를 이용해서 뭘 썼어요? 여기에 web font 아이콘을 가져다가 씁니다. 그리고 텍스트는 sitemap과 로그인. 자, 아이콘하고 텍스트를 분리하기 위해서 지금 span이라는 걸로 이렇게 감싸 놓은 거예요. 자, 요걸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클래스 header에 header page header라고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nav는 클래스 gmb 앵커 태그로만 지금 작성을 해놨는데 첫 번째 거에 지금 on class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기 아래쪽에 header와 메뉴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 on class 지금 활성화된 상태. 자, 요걸 보시면 돼요. 자, 이제 기본적으로 CSS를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진 0, padding 0. 자, 모든 선택자에 대해서 지금 외부 여백과 내부 여백이 없애버렸고, 앵커 태그는 text decoration none 해서 밑줄짝 없애고 글자 색깔은 진한 회색. HTML의 글자의 크기는 16픽셀, line height 1.5로 잡았으니까 보통 우리가 이럴 때는 마진을 얼마로 잡는다? 20에서 한 25 정도의 마진을 잡습니다.
왜? 얘네들의 행간을 보게 되면 24가 나오죠? 그러니까 25로 잡거나 아니면은 뭐 20으로 처리를 하거나. 폰트는 Noto Sans KR을 기본 글꼴로 지금 세팅을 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Noto Sans KR이 적용이 되고 있고, body 안에 있는 모든 요소들은 border box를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clearfix 핵이 들어가 있죠? 컨텐츠에 대해서 자, 뭐라고 되어 있어? 똑같이 display block과 clear both 이용해서 floating 해제를 하고 있고, body는 배경색 흰색, 글자색 진한 회색, 그리고 섹션 영역은 베이지의 text align center, padding에 지금 1 rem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자, root 2em입니다. 우리가 HTML에 16픽셀을 썼기 때문에 이건 뭘 뜻하는 거야? 16픽셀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만약에 내가 HTML의 글꼴 크기를 14픽셀로 바꾼다면 얘도 당연히 뭘로? 14픽셀로 될 거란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글꼴 크기에 따라서 지금 여백을 다르게 주기 위해서 처리를 한 거고요. footer 같은 경우에도 text align center를 해서 가운데 정렬을 했고, background color ivory에 padding을 보게 되면은 3rem에 1rem으로 되어 있어. 여기 보면은 상하 여백이 지금 3rem이에요. 그러면 얼마? 48픽셀. 좌우 여백은 16픽셀. 글자 하나만큼의 여백을 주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뭘로 처리했어? rem 단위로 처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픽셀 값뿐만 아니라 이렇게 상대적인 크기 값을 이용해서 우리가 기본 글자 크기에 대한 배수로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header 영역에 max width가 지금 960픽셀이야. Max width가 최대 얼마까지? 960까지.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내가 줄일 때는 줄어들 수가 있지만 늘릴 때, 자, 늘릴 때는 960픽셀 이상으로 늘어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최대 너비니까. 마진에 0 auto를 주어서 header는 가운데 배치를 했고 padding에 2 rem이라고 썼습니다. 자, 그럼 얼마? 32픽셀. Text align center에서 가운데 배치했고요. Header 안에 있는 h1 태그 마진 제로의 font size, 자, 5rem이라고 되어 있네요. 5rem이니까 이건 또 계산이 어떻게 돼요? 16 곱하기 5, 80픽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line height 1, line height 1. Line height가 1이라는 얘기는 100% 얘기하는 거니까 위아래 지금 얘는 딱 80픽셀의 크기만큼만 가지고 있는 거야. 위아래 여백 없이. Line height 자체가 100%니까. 그리고 h1 태그의 span은 display block, 자, 블럭 요소로 줬으니까 밑으로 떨어질 거고요. Font size는 1.4 rem, 그리고 컬러 AAA의 line height 1.5 줬고요. 패딩에 1 rem, 그 다음 0. 자, 위아래 여백을 16픽셀씩 준 거죠.
그래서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자, top GNB는 text align right에서 어디로 보냈어요? 오른쪽, 글자들을 지금 오른쪽으로 보낸 겁니다. 그리고 패딩에 0.5 rem에 0, 폰트 사이즈 0.8 rem. 자, 소수점으로 지금 조절을 하고 있는 거고, top GNB 안에 있는 A에 대해서는 display inline block으로 잡았습니다. 자, 이거 잡아준 이유는 floating을 굳이 하지 않고 뭐 하겠다? 가로 배치하겠다. 그죠? 가로 배치를 하는데 대신에 무엇을 가질 수 있게? 크기를 가질 수 있게. 이게 inline block이었죠? 패딩은 0.5 rem에 letter spacing 2픽셀을 주어서 살짝 늘려주고요. 자, GNB에 보면은 폰트 사이즈 1.2에 padding top에 1 rem, 그리고 GNB 앵커는 마찬가지로 inline block. 자, 마진은 0.4 rem에 0.1 rem, 상하가 0.4고 좌우가 0.1이에요. 10%의 크기, 40% 크기죠. 내부 여백, 패딩은 0.5에 그 다음에 좌우는 1.2, letter spacing은 1픽셀을 주어서 살짝 떨어뜨려줬고, border는 2픽셀 두께의 solid 그리고 transparent라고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테두리의 두께는 2픽셀이고 실선인데 transparent를 줬으니까 당연히 어떻게 될 거야? 얘는 투명한 상태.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존재는 해. 존재는 하지만 투명한 상태야. 그러면 어떤 특수한 상황에 의해서 색깔을 주겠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Border radius 2픽셀을 주어서 살짝 둥글게 처리했고요. GNB 앵커의 hover가 되고 또는 포커스, 초점이 맞춰지고 아니면 앵커 태그에 on이 붙으면, on class가 붙으면 배경색 어떻게 하겠다? 밝은 회색에, 자, border color는 요걸로 바꿀 거고요. 기본적으로 hover를 하면은 그냥 어두운 회색으로 바꿀 거야. 자, 요거죠. 요거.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고 나서 글자 색깔도 바꿔야 되겠네? 지금 보니까, 그죠? 네, 지금 여기에는 on class가 붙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 border color가 transparent에서 222로 바뀐 겁니다. on이 붙어 있기 때문에. 자, 컨텐츠 영역을 그냥 간단하게 보면은 패딩에 10 rem. 자, 지금 뭐 줬어요? 160픽셀 엄청나게 많이 줬어. 그리고 좌우는 0. 컨텐츠 안에 있는 p 태그는 폰트 사이즈 1.5배. 자, 컨텐츠 안에 앵커 태그는 display inline block. 그 다음에 마진은 위아래 20픽셀, 좌우 10픽셀. 자, 여기서 지금 뭘 준 거예요? 고정값 준 거죠, 이때는. 그죠? 그리고 패딩은 25픽셀을 주었고요. 앵커 안에 있는 이미지는, 자, max width가 100%예요. 그럼 이거 보면은 뭐야? 이미지는 최대 크기 100%. 그냥 최대 100%. Border radius 10픽셀에 opacity 0.5를 주어서 투명도를 부여했고요. Strong 태그는 display block 했으니까 원래 inline 요소야. 하지만 블럭 요소로 바뀌었으니까 밑으로 떨어질 거예요. 폰트 사이즈는 1.3 rem 됐고요. 컨텐츠 앵커에 hover가 되거나 포커스가 들어가면 그 안에 있는 이미지들은 opacity 1로 자, 진하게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얘기하는 거죠. 요거 진하게.
되셨죠? 자, 그럼 이제 요걸 얘기할 거예요. 여기 요 부분. Big header라는 클래스는 포지션을 relative로 잡았고요. 배경 색상은 일단 영역 확인하기 위해서 높이 700이라는 고정값을 일단 줬어. 높이 700. 그리고 background color 무슨 색으로? 진한 회색으로. 그래서 영역만 먼저 확인을 해줍니다. Big header 클래스에 대해서 background image를 지금 뭘로? 이미지로 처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미지 크기를 보게 되면은 가로 너비가 2000 픽셀에 1333이라는 높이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왜 얘는 크기가 이렇게 되었을까? 한번 고민을 해봐야 돼. 기본적으로 full screen인데 가장 많이 쓰이는 일반적인 FHD라고 한다면 해상도가 얼마였죠? 1920에 높이는 1080 픽셀이에요. Full screen을 했을 때 이거보다 크게 준 거야. 얘보다. 그러면 full screen으로 한다고 해도 전체 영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FHD 기준이에요. 1920이니까 얘보다 살짝 크게 주고 높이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80 픽셀이니까 이거보다 살짝 크게 주면은 이미지가 충분히 잘 보일 거란 얘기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해상도보다 조금 더 크게 잡아주는 거예요. Background position은 센터의 bottom이니까 기준 위치가 어디요? 가로는 가운데고 세로는 아래쪽이죠? 아래쪽 기준을 밑에다 맞추겠다는 얘기고요. 사이즈는 커버로 해서 꽉 채울 거야. 자, 당연히 반복 속성은 없어야 됩니다. No repeat에 Z index 10 해가지고 약간 우선순위를 두었고요. Overflow hidden, 영역 밖으로 나가게 되면 숨겨라. 자, 그럼 여기서 또 옛날 같은 질문, 이거 꼭 이렇게 따로 써야 되나요? 꼭 여기하고 여기 따로 써야 되나요? 클래스가 똑같은데? 아니죠. 그냥 같이 쓰면 되죠. 같이 써도 되는데 얘는 일단 뭐야? 크기 비교를 하기 위해서 테스트하는 용도고 실제로 내가 이미지 넣은 부분이 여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하면 돼요? 이 부분은 삭제해버려도 되죠. 요거는 요만큼만. 그죠? 요만큼만. 아니면 뭐 얘만 삭제해도 되고. 그리고 합쳐도 됩니다. Main title이라는 클래스는 position absolute의 컬러 흰색. 자, absolute가 들어갔네. 절대 위치. Text align center의 font size가 7rem입니다. 7배예요. 기준 글자 크기의 7배. 그리고 위치 조정해 줍니다. Top 50에 left 50. Transform translate 마이너스 50에 마이너스 50이니까 한가운데 배치하는 거지, 요게.
그리고 text shadow를 주어서 가로 2픽셀, 세로 2픽셀, blur 4픽셀. 그림자의 색상은 0.5만큼 반투명한 뭐야? 검정색으로. 그리고 글꼴은 Oleo Script swash cap이라고 하는 바로 여기 landing이라는 이 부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부분. 그러면 얘는 글자 크기가 얼마란 얘기예요? 기본적으로 7rem이니까 16픽셀에 7, 76에 42, 7 1은 7, 112픽셀 정도 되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밑에 보면은 main title의 before. 자, before. 컨텐츠 없어요. 내용은 없어. 근데 이 영역에 배경 이미지를 집어넣습니다. 자, 배경 이미지를 보니까 deco 뭐요? SVG. 벡터 이미지가 들어갔네요. 벡터 이미지가 들어갔습니다. SVG 포맷의 특징은 아무리 확대를 한다 하더라도 절대 깨지지 않는다. 이미지 손실을 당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줄이거나 늘렸을 때 어떻게 되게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훼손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SVG 포맷을 사용을 했어요. 일러로 그렸겠죠. 그죠? 너비는 20VW, 높이는 20VH. 자, 여기 VW하고 VH 단위가 나왔는데, 자, 얘네들은 무슨 단위? 앞에 있는 V는, 이거 V는 viewport입니다. Viewport. Viewport는 쉽게 뭐 생각하라? 화면 생각하라. 화면 영역에 대해서 너비하고 높이를 지금 얼마로 잡은 거예요? 20%예요. 20%. 현재 화면 영역의 20%의 크기. 그러니까 만약에 너비가 500픽셀이다. 그러면 얼마로 바뀌고? 500에 20%니까 100픽셀이 되겠죠. 높이가 1000픽셀이다. 그러면 1000에 20인? 1000에 20인 얼마? 200픽셀이 되겠지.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변화를 줘요. 자, 이때 min width, min height 뭐요? 최소 너비하고 최소 높이가 지정이 되어 있는데 최소 너비와 최소 높이는 3.5 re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 16을 해줘야 되겠죠. 얘가 최소로 가질 수 있는 값이야. 마찬가지 absolute 처리를 해서 이제 위치를 잡아주는데 absolute에 50% 50% 똑같이 translate 마이너스 50에 마이너스 50 했으니까 가운데 배치. 배경 크기는 커버로 했고요. repeat no repeat로 반복 없음. 위치는 가운데. 자, 여기 글자를 둘러싸고 있는 요 이미지 있죠? 요거 나뭇가지 같은 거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만들어준 겁니다. SVG가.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은 media query가 있어요. 자, media query를 보자고요. 768픽셀보다 작아지면, 그죠? 768픽셀 최대니까 main title은 얼마로 바꿔? 3rem으로 바꿔줍니다. 원래 얼마였지? 7이었어요. 7. 근데 3rem으로 바뀌었으니까 768픽셀 이하에서는 계산을 해보면 곱하기 16픽셀 하게 되면 48픽셀이란 얘기고요. 그 다음에 header의 h1 태그에 대해서는 2.5rem으로 바꿔라. 이런 식으로 상대 단위로 크기를 바꿔줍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결과를 봤을 때, 자, 얘를 이렇게 늘려주게 되면 글자가 커져요. 그죠? 글자 커지는 거 확인되죠? 자, 이 글자의 크기가 바로 얼마예요? 112픽셀. 7rem인데 얘가 얼마보다 작아지게 되면 768픽셀보다 작아지게 되면은 자, 3배수만큼만 줄어드는 거지. 마찬가지 뒤에 지금 SVG도 잘 보세요. SVG도 잘 보시면은요, 크기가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크기가. 자, 크기가 바뀌는데 옆으로 이렇게 늘려보니까 지금 상하 부분에 이미지가 사라지고 있지, 여기 끝부분에. 그죠? 끝부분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거 끝부분이 사라진다는 얘기는 뭐냐면 가로 너비가 훨씬 더 넓어지니까 계산상으로 어떻게 돼요? Viewport width의 값이 적용이 되어서 위쪽이 지금 잘려나가는 거예요. 요런 경우에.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재조정을 한 번씩 해줄 필요는 있는 거예요. 자, 테스트니까. 되셨죠? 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 보면 이 영역의 높이가 얼마였느냐라고 하는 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아까 높이를 얼마로 잡았죠? 700픽셀 잡았습니다. 700픽셀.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는 700픽셀보다 크겠지. 지금 제 모니터 해상도는 FHD예요. 여기 맨 위에서부터 맨 아래까지의 해상도가 1080픽셀입니다. 1080픽셀이니까 당연히 700쯤이 여기쯤일 거란 말이야. 근데 얘는 여기 밑에까지 확장이 되어져 있어요. 자, 이것을 스크립트로 구현을 해버립니다. 자, 우리는 이미 한번 해봤어요. 언제? quick menu를 할 때. 자, quick menu에서 배웠던 내용이야. 자, 다시 한번 떠올립니다. jQuery 달러 function에 변수를 지금 만들어주는데, 자, 변수를 보자고요. WWWHBH. 자, 세 개의 변수를 여기다가 선언을 했습니다.
아직 값은 주지 않은 상태. Function init. 자, init이라는 지금 함수를 만들었는데 보통 이거는 initialize라고 하는 초기화 함수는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Init라고 이름을 많이 지어요. Ww는 window.innerWidth. 자, 뭐죠 이거는? window, 브라우저, 객체죠? innerWidth 어디였어? 패딩을 뺀 나머지 영역이지. 순수한 컨텐츠 영역. 그러니까 브라우저 영역 얘기하는 여기 body 영역. WH는 window.innerHeight 높이. 현재 브라우저의 높이. 자, 너비를 저장하고 높이를 저장합니다. 이거 보면은 어? 이거는 뭐요? 자바스크립트예요. 그죠? BH는 document.get element by id big. 뭐 가져와라? Id가 big인 i를 가져와서 여기다 슝 저장해라죠. 그리고 BH에 누구의 big이라는 id의 style.height CSS 높이 값을 뭘로? WH 브라우저 높이로 설정해라. 이거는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근데 아래쪽에 보면 제가 주석 처리해 놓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이 주석 처리해 놓은 부분을 보자고. Function에 initj라는 지금 함수가 있고요. 자, 이 밑에 보면은 자, 달러 win은 달러 window. 뭐죠, 이거는? 윈도우 객체에 저장하라는 얘기지, 그지? 그리고 ww는 달러 win.inner width. 이거 써도 되고 아니면 그냥 width 써도 되고. Wh는 win.inner height. Bh는 id big. Bh의 css height wh. 이건 뭐예요? jQuery 방식. 그러니까 위에서는 자바스크립트 방식으로 작성을 한 거고 밑에서는 jQuery 방식으로 작성을 한 거예요. 두 개 비교해 보면 어차피 뭐 하는 일은 똑같아. 하는 일은 동일한데 코드의 길이가 달라요. 그죠? 뭐가 더 편하냐라고 하는 거야. 관점은. 그래서 이게 편하면 뭐 이걸로 해도 되고 얘가 편하면 얘로 해도 되는데 이왕이면 얘가 더 훨씬 더 짧죠. 네, 그래서 jQuery를 쓰는 방법과 자바스크립트 쓰는 방법이 이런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init 호출하고 있죠? 그러면 브라우저 로딩이 완료가 되면 얘를 호출하게 될 거야. 근데 밑에 보면은 function el, el이라는 함수가 하나 더 있습니다. window.add event listener. 자, 여기에 이제 우리 예전 예전 예전에 배웠던 브라우저에 대해서 event listener를 사용을 해서 자, 감지해라. 이벤트를 감지하세요. 어떤 이벤트? resize라는 이벤트가 감지되면 뭐를? Init라고 하는 함수를 다시 실행해라.
감지할 때마다. 그러면 얘도 함수를 지금 처리를 했으니까 여기서 한번 더 호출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얘는 언제? 처음 로딩 시 실행이 되고요. 그 다음 얘도 처음 로딩 시 실행이 돼요. 자, 내부적으로 실행이 되고 있는데 이때는 짠 들어가 보면 이벤트 리스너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실행되는 시기는 언제야? 이 함수 안에 있는 이 코드가 실행되는 시기는 화면의 크기가 변경되는 시점에 바로 함수를 또 실행하는 거예요. 뭐 물론 그냥 resize 이벤트를 이용해서 처리를 해도 됩니다. 근데 배웠던 거니까 이렇게 이벤트 리스너를 이용해서도 처리를 할 수가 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결론적으로 브라우저, 자, 높이가 이렇게 있는데 무조건 나는 뭐야? 첫 페이지를 꽉 채우겠다는 얘기예요. 첫 페이지를 꽉 채우겠다. 그죠? 그래서 꽉 채워야 되는데 처음에 로딩할 때도 꽉 채워주고 그 다음에 크기 변경이 일어나면은 크기 변경이 일어났을 때도 어떻게 하겠다? 꽉 채워서. 그러니까 얘는 동적으로 계속해서 높이를 계산을 하다가 그 높이를 계산한 값을 계속 적용을 시켜주는 거예요. 만약에 이벤트 리스너를 안 만들면, resize 이벤트를 안 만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일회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로딩할 때만 크게 나와요. 그죠? 페이지가. 근데 화면 크기를 이렇게 조절해 보게 되면 밑에 그냥 나오게 되는 거지. 실제 한 페이지가 아닌 거야. 처음에만 가득 차요. 그래서 항상 꽉 채워주는 풀 스크린에 뭔가 화면을 만들어주고자 한다면 반드시 무엇을 쓴다? resize 이벤트도 동시에 사용을 한다는 얘기야. 처음에 로딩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변경이 될 때 다시 한번 해줘라. 요거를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예제는 일단 궁극적으로 뭐였냐면 우리가 이제 풀 스크린 형태로 해서 첫 페이지를 장식하고자 할 때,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이미지와 또는 뭐 동영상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미지나 동영상을 집어넣고 간단한 슬로건이라든가 아니면 여기에 어떤 요 페이지에서 도움이 되는 뭐 이메일 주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걸 랜딩 페이지라고 하죠. 그래서 첫 번째 만들어 놓고 그 다음부터 넘어가게 되면 이제 뭐 하겠다? 실질적으로 컨텐츠들을 보여주겠다. 이러한 목적으로 만든 겁니다. 또는 지금 여기에 메뉴가 이렇게 나와 있지만 내가 랜딩 페이지에다가 버튼, 버거 버튼을 만들고 걔를 클릭하게 되면 전체 sitemap이 나오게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눌렀을 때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바로 이동을 시킬 수도 있겠지. 그래서 이건 어떤 식으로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구현할 수 있을 거예요.
결론은 뭐야? 이걸 배웠으니까 풀 스크린으로 뭔가를 짤 수가 있다는 얘기죠. 브라우저 크기에 상관없이. 그게 포인트가 됩니다.